자, 여기 딜리버드가 한 마리 있습니다. 기술이 프레젠트 하나밖에 없죠. 그 이유가 뭐냐? 오늘은 프레젠트 대결입니다. 그리고 이십 퍼센트 확률로 상대의 체력을 회복시켜주거든요. 전 이거를, 이 그림을 보고 싶기 때문에 지면 이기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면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져야 이기는 대결입니다. 자, 이십 퍼센트 확률로 체력이 차거든요. 방금 터진 게 위력 사십짜리 프레젠트, 그리고 방금 터진 게 아마 십 퍼센트 확률로 위력 백이십으로 터지는 걸 겁니다. 아! 제발 체력만 차지 마. 나이스. 아니 근데 생각보다 체력이 안 차는데? 이십 퍼센트가 생각보다 안 터지네. 잘 싹, 아! 예? 아니 위력 백이십이 십 퍼센트가 터진데 그 십 퍼센트가 또 급소가 터졌어? 자, 이번 시청자는 이윤성님. 아, 삼십 퍼센트 터진 것 같은데? 체력 차나요? 오? 체력 한 번만 찾아 제발. 이십 퍼센트거든요? 아! 아, 이런 씨. 십 퍼센트가 여기서 터지냐. 자, 이번 시청자분은 오! 아, 이게 십 퍼센트다. 아. 체력만 안 차면 뭐 변수가 없겠다. 나이스. 자, 체력 한번 차나요? 어! 여기서 체력 차는 쪽이 이긴다. 그렇지. 나이스. 자, 프레젠트. 오! 이십 퍼센트 확률 터졌어요. 아니 근데 좀 피 차는 거를 좀 보고 싶은데. 아이 참. 자, 이번엔 질 수도 있겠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피가 찬다면요? 자, 사십 퍼센트 확률로 계속 때렸고, 아, 아쉬워라. 어? 자, 삼십 퍼센트 확률 위력 팔십이 터졌고요. 자, 여기서 이십 퍼센트 확률로 체력 차는 게 걸리는 사람이 이길 겁니다. 어? 제발. 아, 나 이런 씨. 아, 왜 자꾸 이기는 거야? 나 진짜 산타야? 자, 이십 퍼센트 확률이 더럽게 안 뜨는 와중에 이게 확률이 말이 되나? 이십 퍼센트가 이렇게 안 터진다고? 말이 안 되는데. 아, 나 이런 씨. 아니, 막말로 이십 퍼센트 회복보다 급소가 더 많이 떴어. 오. 이게 가장 확률이 높아요. 사십 퍼센트. 아씨, 진짜 상대 왜 계속 사십 퍼센트가 터져? 나 이십 퍼센트! 그렇지! 체력 찼다. 개꿀. 바로 역전! 정상화의 신. 아! 야, 너도? 아, 잠깐만. 아, 운이 진짜 정상화가 된 줄 알았더니, 아, 존나 웃기네, 상황. 오? <laughs> 야꿀. 역전에 역전에 역전. 어? <laughs> 이십 퍼센트가 삼 연속 터졌습니다. 와우. 개 지렸다. <laughs> 와, 이거 뭐야. 이거 주작급 확률인데. 아, 이게, 이 확률이 말이 돼? 어? 이십 퍼센트 떴다. 아, 이게 피가 달았을 때 떴어야 되는데. 아, 존나 불리해졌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정상화의 신. 그렇지. 바로 체력 채워주잖아. 정상화의 신이잖아. 아, 아, 너도? 아니, 뭐야 이거. 그럼 나도. 아이씨. 제발. 그렇지. 제발 피차. 아, 아. 아이씨, 뭐야. 갑자기 왜 이렇게 잘 떠? 자, 딜리버드 이벤트 재밌게 즐기셨나요? 다음번에도 또 신박한 컨텐츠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